안녕하세요, 두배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번 영상은 카요페리코 보물상자 열한 번째와 열두 번째 위치를 알려드리는 영상입니다. 헌데 오늘은 영상 녹화 중 약간의 실수가 있습니다. 이 부분 참고하시고 시청 부탁드립니다. 우선 카요페리코 섬에 도착하신 뒤 바이크를 탑승하시고 화면에 보이는 해안가로 바로 이동해줍니다. 그리고 물속으로 들어가시면 열한 번째의 상자가 있습니다. 찾기가 쉽지 않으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 맵에 표시를 해드리겠습니다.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열두 번째 상자는 화면에 보시면 맵의 남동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바로 보이는 곳이기 때문에 걸리지만 않으시면 쉽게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. 오늘도 짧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만.